초등일부 친구들 샬롬! 이번 한 주간에는 슝슝 하고 밥이라는 태풍도 온다는데 잘 지내고들 있나요? 유순미 전도사예요. 코로나로 인하여 또다시 학교와 그리고 교회, 외출까지도 자유롭게 하지 못해 많이 힘들고 마음이 답답하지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도 친구들을 보지 못해 너무너무 안타깝지만 집에서도 학교에서 공부를 하듯이 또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듯이 언제나 열심히 잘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주일엔 영상 예배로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어머, 그런데 선생님이 보지 않는다고 뿅뿅뿅 하는 게임이나 노래만 집중하고 영상 예배에 그런 게으른 행동을 하면 안 되겠지요. 왜냐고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동그란 두 눈으로 우리를 지켜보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신앙을 고백해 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사랑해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28장 23절에서 24절, 28절, 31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오늘 진짜 힘이 무엇인가 우리 친구들과 한번 나눠볼까 해요. 유명한 음식거리에 가면 곳곳에 맛집이라고 적힌 식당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곳에 들어가면 유명한 연예인들과 또한 그들과 찍은 사진, 사인 이런 것들이 걸려 있기도 하지요. 그런데 TV에 나왔다고는 하지만 막상 가보면 기대했던 것만큼 맛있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아 실망할 때가 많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 맛집과 가짜 맛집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가짜 맛집은 사람들이 한두 번 방문하고 말지만 진짜 맛집은 허름하고 인적이 드문 곳에 있어도 몇십 년 단골이 생길 정도로 사람들이 계속해서 찾아가는데 이것이 바로 진짜의 힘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은 소문난 맛집 엄마와 아빠랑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랑 한번 가본 적이 있나요? 오늘 사도행전 말씀을 통하여 보면 사도 바울이 진짜를 위해 자신의 삶을 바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 사도행전 말씀 한번 조용히 묵상해 보세요. 바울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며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전하다가 산헤드린 공회에 잡혔고 결국 재판을 받으러 로마까지 가게 되었지만은 바울은 로마에 가게 된 것을 기쁘게 여겼어요. 자신이 아무런 죄도 없지만은 그래도 기쁘게 여겼어요. 하지만 로마로 가는 길은 순탄치 않고 배를 타고 가던 중에 큰 유라굴로라는 강풍을 만나서 배가 깨어지는 경험도 했는가 하면, 그리고 광풍 때문에 머물게 된 멜리데 섬에서 어머, 독사에 물리기도 하였어요. 너무너무 무서웠겠죠, 그죠? 그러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도 모든 것을 바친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어느 곳에서든지 이렇게 지켜주셨어요. 마침내 바울은 로마에 도착했으나 아직 재판을 받기 전이어서 로마 군인이 지키는 집에서 꼼짝없이 갇혀서 2년이라는 세월을 그곳에서 보내게 되었어요. 그러나 바울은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쉬지 않고 그리고 자신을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뿐 아니라 또한 여러 교회에 편지를 써서 교회 성도들에게 용기를 주고 말씀을 가르쳤는데 이것을 바로 우리는 옥중서신이라고 불러요. 이 옥중서신이라는 것은 갇힌 중에 쓴 편지라는 뜻이에요. 바울이 쓴 옥중서신으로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그리고 골로새서, 빌레몬서가 있지요. 이처럼 바울은 자신이 처해진 상황과 상관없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진짜 구원자를 위해 자신의 삶을 모두 모두 바쳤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오늘 사도행전 28장 31절을 통하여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이 말씀을 통하여 보면 바울은 이런 삶을 살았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담대하게라는 이 뜻은 겁이 없고 용기가 두둑하다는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이런 친구 있죠, 그죠? 비록 바울은 갇혀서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지만은 그런 것에 방해받지 않고 용기 있게 그리고 겁없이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쳤던 이유가 있었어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며 진짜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죽을 고비를 넘길 때에도 그리고 집에 갇혀 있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거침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뿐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진짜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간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며 구원자라는 것을 믿는다면은, 정말로 믿는다면은 지금 온 세계, 아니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온 세계가 코로나19로 그 바이러스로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여 있지만은 개인위생, 손 씻기를 철저히 하고 그리고 마스크 착용을 꼭 의무화하여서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믿음의 선배들처럼 우리도 담대하고 용기 있게 진짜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며 나타내는데 부족함이 없는 친구들이 되어야 되겠지요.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들이 어머, 쟤는 정말 하나님을 믿는 귀한 친구구나. 하나님의 백으로 저렇게 겁없이 용기 있게 이 세상을 살아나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그 진짜 힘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지켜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시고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살아가는데 진짜가 무엇이며 진짜의 힘이 어떤 힘인가를 배웠습니다.
죽을 고비를 넘길 때도 집에 갇혀 있을 때에도 어떤 순간에도 의심하지 않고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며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바울을 통해 이제 알았으니 지금 이 어려운 시기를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만이 나의 힘이 되신다는 것을 확신하며 이 재앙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지금은 봉헌 시간입니다. 우리 예배당에서 예배 드릴 때처럼 봉헌 찬송 드리도록 해요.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초등 일부 예배 멋진 우리 친구들 한번 보세요. 그렇죠? 친구들의 멋진 모습 어땠어요? 너무너무 멋있었죠? 지금은 초등 일부 광고 시간이에요. 코로나19로 인하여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 마음과 뜻과 정성으로 오늘 사진에서 본 것처럼 정성으로 예배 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그리고 가정 예배 드리는 모습 사진 보내준 15명의 친구들 감사드리며 이번 주에는 더 많은 친구들이 보내주시면 감사해요. 기다릴게요. 또한 오늘 하나님께 피아노로 찬양을 준비한 우리 윤질 어린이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다음 만날 때까지 개인 위생 철저히 하여서 건강하게 전도사님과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 같이 만나도록 해요. 안녕.